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선명한 HD 화질의 프리토스 32인치 LED TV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전기료 걱정 없이 즐길 수 있고 간편한 택배 발송으로 편리하게 받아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32인치 HD LED TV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정품 LG 패널로 생생한 영상을 고객 직접 설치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 지금 바로 47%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32인치 와이드뷰 LED TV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FHD 해상도로 생생한 화면을 즐기고 고객 직접 설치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삼성 스마트 TV M5 32인치로 더욱 즐거운 일상을 만들어보세요. 25% 할인가로 스마트 IPTV를 만나볼 기회. 고객이 직접 설치하는 스탠드형 TV로 원하는 곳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하고 이동하며 29만 9천원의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삼성 32인치 HD TV를 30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전국 무료 배송 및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설치하고 즐거운